영업사원의 업무는 상당히 고단했습니다. 특히 그 시간의 이동 시간을 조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미국 동부와 서부가 3시간씩 차이가 난다는 것은 놀랍지도 않고 비행기를 타지 않으면 하루에 갈 수 없는 지역이 거의 대부분일 정도로 미국은 거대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중이입니다. 저는 현재 한국인 오너의 미국 회사에서 영업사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각 분야마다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오늘은 영업사원이라는 직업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미국 경제의 축은 소비에서 시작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나라입니다. 따라서 미국은 세계에서 가장 큰 소비시장 중 하나이죠. 미국의 소비 문화는 역사적으로 형성된 경제적 배경에서 시작하는데 제2차 세계대전 이후 미국 경제는 빠른 성장을 이룩하면서 중산층이 대폭 증가하고 이 시기에 대량 생산과 대량 소비의 패턴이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2000년대에 들어서면서부터 소비 형태는 이전과 다르게 다양한 상품과 서비스의 선택권이 대형마트, 온라인 쇼핑몰, 그리고 전문 매장으로 확대되고 인터넷의 발전과 함께 전자상거래가 급속도로 성장하면서 소비자들은 시간과 장소의 구애 없이 상품을 구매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고 소비를 더욱 촉진시켰습니다. 이러다가 보니 전 세계의 모든 회사들은 미국 시장에 진입을 원했고 미국은 그들에게 시장을 제공하면서 좋은 품질과 가격으로 보답하기를 원했습니다. 유통의 발전은 소매상과 도매상 그리고 수입업자와 제조업자 간의 상호 네트워크로 성장하게 되고 이민자의 나라답게 자연스럽게 이민자의 경제적 기반도 조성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제 발전은 미국 내 거주하는 한국분들이 무역회사를 설립하는 계기가 되었는데요. 각자의 제품을 수입해서 도매상에 공급하고 수익을 창출하는 한국인 특유의 발빠른 유통 단계를 만들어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제품을 소개하고 입점하여야 하는 영업사원이라는 직업군이 형성되었습니다. 하지만 미국 국토의 면적이 한국에 비해 터무니없이 크다 보니 각 도시마다 여러 브랜치가 있다고 가정하더라도 한 사람의 영업사원이 관리해야 되는 지역은 방대했습니다. 따라서 일정 규모 이상의 회사들은 인력난을 겪게 됩니다. 당연히 영업사원에 지원하려면 기본적으로 많은 운전량과 집을 떠나서 타 지역에서 며칠 또는 몇 주씩 지내야 하는 것을 기본적으로 감수해야 하죠. 또한 고객과 커뮤니케이션 스킬도 중요합니다. 손님과 직접 대면하면서 제품을 판매하는 직업인 만큼 일정 부분 개인 성향도 중요하고 특히 한국 분들 이외에 다른 국가 이민자들 또는 현지 미국인들과도 상대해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인 영어 실력도 필요합니다. 이민 초기 처음 영업사원에 입문했을 때는 지금과는 사뭇 다른 형태의 상거래가 이루어졌는데 그 당시는 손님이 물건을 찾아다니는 시기였습니다. 지금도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상품의 정보를 직접 얻어내야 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현 시대는 신제품이나 필요한 물건에 대한 정보를 손쉽게 인터넷상에서 제공받을 수 있다는 게 예전과는 다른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중국의 테무나 알리바바가 생기기 이전에는 일반 소비자와 소매상 그리고 도매상과 제조업의 구분이 확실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이쯤에서 저는 미국의 ASD라는 General Merchandise Show에 대해서 언급하고자 합니다. 한국어로는 무역박람회 정도로 번역할 수 있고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거의 모든 류의 공산품을 거래하는 트레이드 쇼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1961년부터였다고 하니 제법 전통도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ASD 쇼는 매년 두 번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데 그 규모가 축구 경기장 몇 개를 층으로 나눠 놓은 규모이고 경기가 좋을 때는 4박 5일 동안 열리는 쇼에 2,000개가 넘는 수입업자들이 참여하고 방문객만 해도 약 4만 5천에서 5만 명 이상이었다고 합니다. 이 행사는 도소매업자들과 수입상 그리고 유통업자와 제조업이 한 곳에 모여 다양한 상품을 선보이고 주문을 받는 형식으로 진행되는데요. 수입상들은 재고를 팔기보다는 미래를 위한 투자로 회사의 존재와 자신의 상품을 미국 내 시장에 소개하는 것이 쇼를 참가하는 가장 큰 목적입니다. 물론 새로운 제품을 통해 도매상에게 선주문을 받아서 회사의 기본적인 생존 매출을 확보하는 중요한 과정이기도 하죠. 신제품은 샘플 제작부터 도매상 출고까지 약 4에서 6개월 정도 시간이 걸리는데 쇼가 끝나면 각 회사의 영업사원들은 각 지역의 도매상을 직접 방문해서 신제품 및 기존 제품의 추가 오더를 받아 진행합니다. 행사는 불과 5일 정도이지만 저처럼 한국에서 일반 회사를 다녔던 사람에게는 경험하기 어려운 거대한 규모의 유통 흐름이 보였고 어쩌면 나도 한 부분이 될 수도 있다는 가능성에 대해 꽤나 큰 매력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업에 대한 꿈을 시작하면서부터 저의 영업사원의 인생이 시작됐습니다. 지금도 잊지 못하는 첫날의 경험은 이 쇼가 시작하는 당일 아침에 벌어집니다. 샌드엑스포라는 컨벤션 센터에 10x30피트짜리 전시 공간을 이틀에 걸쳐 설치하고 쇼 당일 아침에 행사장으로 이동하는데 호텔에서 차로 이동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많은 사람들은 걸어서 쇼장까지 이동했습니다. 그러려면 플라밍고라는 호텔에서 쇼장까지 이어지는 통로를 이용해야 하는데 길이가 약 200m 정도 되고 넓이가 한 20m 정도 되는 일직선 통로 하나를 반드시 지나야 됩니다. 당일 아침에 그 광경은 정말 경이로울 정도였어요. 정장 차림의 남녀 영업사원들이 통로를 거대한 강물처럼 한쪽 방향으로 꽉 채워 걸어가는 모습은 정말이지 평생에 처음 보는 장관이었고 아직도 그 광경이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그 영업사원의 업무는 상당히 고단했습니다. 특히 그 시간의 이동 시간을 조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미국 동부와 서부가 3시간씩 차이가 난다는 것은 놀랍지도 않고 비행기를 타지 않으면 하루에 갈 수 없는 지역이 거의 대부분일 정도로 미국은 거대했습니다. 한국에서는 비행기를 타고 출장 가보는 게 꿈이었었는데 미국에서 저는 아침 저녁으로 비행기를 타고 도시를 이동해야 했고 텍사스에서 LA로 이동하는 업무를 볼 때면 꼬박 24시간을 눈을 뜨고 있어야 할 때도 있었어요. 하지만 꿈을 꾸고 있는 사람에게 과중한 업무는 오히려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생각했던 때였죠. 게다가 영업직은 고단한 업무이다 보니 타 직군보다는 보수가 좋은 편이었어요. 제가 몸담고 있던 회사는 규모는 크지 않았지만 전망 있는 수입회사라고 믿었어요. 그리고 미국 내 유통을 직접 배워서 내 사업을 할 수 있다는 꿈을 꾸고 있는 저에게 영업사원은 기회라고 생각했었습니다. 한 번은 아틀란타, 휴스턴, 달라스, LA, 그리고 시카고를 돌아서 며칠 만에 초죽음이 돼서 돌아왔는데 공항에 내리자마자 사장님이 잠깐 보자고 하시더군요. 지금은 어느 지역인지 기억이 나진 않는데 다음날 아침 비행기표를 건네면서 미안하지만 며칠만 더 다녀오라고 하시더군요. 와이프에게 엄청 잔소리를 듣고 다음날 아침에 다시 비행기에 오른 적도 있어요. 영업사원의 주 업무는 제품을 손님에게 보여주고 오더를 받아 진행하는 다소 단조로운 일이지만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불확실성에 대한 고객의 투자를 얻어내야 하고 고객은 최대한 신제품이라는 리스크에 투자하지 않으려 합니다. 소위 말하는 대박 제품의 탄생은 쉽지 않습니다. 최종적으로 제품을 구매하는 소비자의 취향과 소매상의 감각, 그리고 도매상의 경험과 물건을 구입하는 수입상의 결정적인 안목이 맞아떨어지면 대박 제품이 탄생하고 그 물건을 파는 영업사원은 큰 힘을 들이지 않고도 영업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은 경우를 더 많이 겪게 되는데 그때마다 영업사원은 역량이라는 잣대를 매출이라는 숫자에 덧붙여 잔혹한 평가를 받게 되죠. 수입상은 판매가 부진한 제품에 가격을 조정하고 인센티브라는 듣기 좋은 미끼로 영업사원을 자극합니다. 영업사원은 단 한 푼이라도 더 가족에게 가져다 주려고 제품의 장점만을 포장해서 결국에는 고객의 주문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최대한의 노력을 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영업사원과 손님의 관계는 사업적인 관계 이상으로 발전하기는 어렵고 결국은 인간적으로 서로 신뢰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시장은 늘 변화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유행이 변하고 소비 형태가 달라지면서 생긴 유통의 변화, 그리고 영원할 것 같은 재화의 배신은 새롭게 떠오르는 신생회사를 탄생하게 하는 동시에 그저 유행의 한 부분으로서 소멸되는 회사도 만들어냅니다. 그렇지만 그 과정에서도 미국은 여전히 소비를 동력으로 전진하는 나라인 것은 확실합니다. 유행은 변하고 경제는 항상 바닥이라고 하지만 물동량은 늘어나고 다양하게 변하는 소비 패턴은 자연적으로 생기는 물줄기처럼 다양한 형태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6년째 다니고 있는 회사에서 영업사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코로나로 불안정했던 시기를 안전하게 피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리더가 바뀌면서 전반적으로 불안정한 시기에 불안하기는 하지만 회사를 우산 삼아 소나기를 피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회사는 시장에서의 생존을 위해 매월 새로운 물건을 뽑아내고 저 같은 영업사원은 매출에 스트레스를 받으며 매월 새로 나온 제품을 손님에게 소개하고 판매를 합니다. 어쩌면 매번 새로운 제품을 출시할 능력이 되는 회사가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회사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에 따른 영업사원들의 노고는 상대적으로 매출이라는 단어에 퇴색되는 듯해서 아쉽습니다. 영업은 회사에 활력을 주는 심장 같은 역할을 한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영업사원이라는 직업은 자신이 어떤 성격의 소유자인지 그리고 어떻게 바뀌어야 살아남을 수 있는지를 정말 뼈저리게 가르쳐줍니다. 만약 미국에서 영업사원을 해보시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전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요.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도전하세요. 타 직종보다 보수도 나쁘지 않아요. 특히 미국 이곳저곳을 다녀보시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해드립니다. 근데 몇 가지 치명적 단점들이 있어요. 멘탈이 강하지 않으신 분들은 술이 늘고요. 원하지 않으셔도 다른 일을 하시는 분들보다 조금은 빨리 늙어요. 오늘도 쉽지 않은 하루를 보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